어, 그래, 일로와. 이거 바로 뒤인데. 여기, 어, 여기구나. 뭐야? 왜 없어? 아, 밤이 오거나 기다리거나 밤이 오기를. 그래, 그래. 저쪽에서 자자, 자. 쉬기. 해질녘까지 잠자기. 언제 기다리고 있어? 빨리빨리 자야지. 바빠 죽겠는데. 음, 음, 일어났어. 에이? 밤 아니야, 이거? 밤 같은데. 아직 아닌가? 저녁인가? 어, 어, 오케이. 반딧불을 찾아가. 아, 야, 뭐해? 미션 수행할 건데 왜 네가? 알았죠?
Abchi. Laukari happy hadarsh.
반딧불을 따라가래. 야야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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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잘했어. 일용할 양식을 얻었군요. 훌륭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반딧불을 쫓아가야 돼. 일로 가야 된다. 어서와, 어서와. 나나야. 불 좀 켜자. 혹시 모르니까. 어? 엘크 사냥길. 큰 엘크. 키 큰 엘크. 오, 나타났어. 보인다, 보여.
Udam barju harshi wanash, ursa arshu parshaguanam.
아, 누가 날, 야, 저 새끼 봐. 야, 언놈이야. 일로와, 이 새끼야. 오케이. 어디서? 엘크. 엘크 어디서? 어? 어디로 도망갔어? 죽인 거야? 아니면 어떻게 된 거야? 큰 엘크 어디 갔어? 어? 이거 뭐야, 얘? 이거 뭐야, 이거? 야, 나나야, 엘크 어디 갔냐고. 가자. 쫓아가. 어디 갔지? 얘 왜 이래, 얘. 얘, 얘, 발작 났나 보다, 얘. 발작 났으니까, 어. 어, 뭔 소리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쫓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 뭐야. 나이스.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도망갔어? 이 새끼, 이게, 이게. 올라, 야, 고기 먹어.
Ni, ni,
고생했어. 네가 고생이 많다. 주인 잘못 만나서. 음, 그래서 이제 얼로 가야 돼. 아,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자, 하나 더 먹어.
uharha.
알아서 훌륭해. 훌륭한 짐승이야. 어디 가야 돼? 그때 된 거야?
어, 다시 절로 가야 되네. 가자. 여기 오랜다. 빠른 이동! 기술 메뉴에서 던지는 무기는 적 머리 위에 떨어뜨리도록 올빼미를 훈련시킵니다. 음, 어디 보자. 음, 주민들이 헌납한, 음, 많이 넣어줬군. 가죽은, 가죽은 안 갖고 오네. 가죽들을 갖고 와야지. 이것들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어, 오소리 감투가 부족하구만. 인구도 부족하고, 어, 스킬은 없고.
Guarpati.
일로 와봐. 어, 어, 어디 있어?
Winja samsam sashta.
쌈 싸먹는 소리 하지 말고. 자, 여자친구한테 갈 거야. 여자친구한테 갔다가, 뭐야, 못 가? 시원하네. 자, 안녕. 뭐하노? 약 받는 거야? 일단 봐봐. 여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아, 못하네. 인구수가 부족해서 업그레이드를 못해.
Walham. Audwash Hayash.
보자. 여기도 아까 했잖아. 자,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Mama Fadi.
매머드발. 아, 더 까칠하게 생겼네. 뭐야?
Dwayne
이리?
Majish Haras. Di nawash naskauti Mama Fadi.
<laughs>
Tikansham, guarguardo haftuguari.
<laughs> Askawantar. Hafchugwar sancha. Majish gwar. Ku. Tisu haskawantar.
그렇지. 김병만이지.
Majish gwar urusim shalarsh. U. Arsh majishayu madi. Balti hinacha. Tu haskawantar.
알았어. 오케이.
Buha.
어이? 어, 이거 뭐야? 핏빛 고, 송곳니 검치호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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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리라라. 와, 큰 흉터곰, 백혈늑대. 음, 이건 뭐지? 미지의 장소. 어, 일단, 일단은 제 검치호랑이를 내가 길들일 수 있나? 요거 요거 피해가 증가합니다. 일단 좀 스킬을 얻어야 되는데, 일단 얘는 둘째 치고 딴 애한테 갑시다. 근데 얘 기술이, 어이? 이 여자네? 아, 얘는 없네. 전투기술. 저 할아버지한테 가자. 어, 쟤, 쟤, 쟤. 쟤, 쟤. 에이! 에이!
Palhu suwinjacha. Marsh malshda, narshbal, karush takar kwawai. <laughs> Midamcha chadamsham. Winja udam guandachayam. Ah?
음, 그래서 방 하나 얻어달라고?
Ah?
그, 알았어. 잠깐만. 네가 그럴만한 인간인지. 나 하나 얻어줄게. 재료가 되나?
Ashta.
아! 늑대 가죽이 없어. 늑대 가죽이라. 음... 늑대 가죽을 먹으러 갈게. 늑대 가죽을 얻어갖고 내가 너의 환심을 사야 되겠어. 늑대인가? 오, 핏빛 상어의 모드. 늑대. 늑대가 없는데? 아, 늑대. 아, 경유지가. 늑대가, 늑대를, 늑대가 많이 있던 데가 어디지? 경유지에서? 음, 경유지를 몇 개 안 해놔갖고. 늑대. 이렇게 가지 뭐.
아이고. 갈 거야. 어, 아. 아, 저기 못 가네. 여기를 안 해놔갖고. 오케이. 빠른 이동. 늑대 가죽 구해서 올게. 잠깐만. 스킬을 좀 오픈해야 될 것 같아. 어디 보자. 일로와. 일로와, 나나, 일로와. 일단 센터 까고. 이거, 이걸 한 방에 딱 채워주는 거 없나? 굳이 이렇게 하나씩 안 먹고. 어, 있네. 묶음으로 옮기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고. 아, 이거 자꾸 메뉴가 헷갈리네. 어, 야, 죽을 것 같아. 아, 내려가자. 내려가 안 죽을 것 같아. 우후! 일로와. 일단 무기 같은 것 좀 만들어 볼까? 저건 뭐야? 뭐야, 저거는? 저거 보니까 또 도망가는 그거 같다. 와, 이 새끼들. 오케이. 잘했어. Good boy. 나 풀어줄게. 잘했어. 잘했어. 쉬, 쉽지, 이런 거는.
Subrash. Wash.
어? 아, 또 이상한 소리 들린다, 어디서. 어, 야, 코뿔소. 어, 야, 코뿔소. 야, 죽여버려. 야, 죽여버려. 어, 잘한다. 올코니. 훌륭해. 줘봐. 어, 아, 근데 훌륭하나마나 나도 죽겠는데, 저기로 가다간. 가자. 일로 가자, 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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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너네 싸울 생각 없어. 어! 와, 저 서, 선방을 날리네? 와, 저 너무하네, 씨. 어, 무서워, 씨. 와봐. 그래, 빠른 이동이 있어갖고 그나마 낫다. 저 늑대인가? 늑대 아니지? 늑대를 찾아야 돼. 늑대 나오면 나한테 얘기해줘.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응, 늑대인가 보다. 잘했어. 후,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이씨. 어우, 잘했어. 아, 아, 늑대 가지고. 어디 있어? 늑대가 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저건 뭐야? 우리 편인가? 아, 하지마, 일단. 너네랑 놀 시간이 없어. 한번 봐볼까? 제작. 아, 내가 좀. 아, 세 마리가 필요하네. 세 마리가 더 필요해. 늑대다. 얼코니, 얼코니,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자, 착하지. 어떻게 이렇게 잘 살 수가 있어.
Ni.
어? 아이고, 밥 먹는데 미안해. 어.
기다리는 동안 많이, 많이 있진 않나 보네. 늑대가 많지는 않나 봐. 떼거지로 다니는데 밤이 돼야 되나? 어? 뭔 소리야? 어, 오케이. 어, 뭐야? 먹을 게 없어? 불 켜야 돼? 어허. 와, 날 낚어? 어? 먹을 게 없는데? 와, 날 낚다니. 야, 방향을 모르겠어. 나가야 되는데 다 똑같이 생겼고. 아, 여기나. 아. 어디 있니, 늑대야? 이 늑대야. 어디 있냐고. 여기 뭔가 있는, 있을 것 같다. 울음소리가 심상치 않아. 저 있다. 잡아, 잡아!
Ai guar damnash.
와! 얼굴 몇 마리 더 있다! 여기다, 잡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도와줘! 아, 아, 그럴 필요 없어. 아빠가 혼자 다 알아서 했어, 이것도. 배고프지? 이거 먹어.
Tushi.
오케이. 잘했어. 이건 뭐야? 죽여! 잡아 죽여! 아, 커리! 지화자! 지화자? 어, 너무 노인네 같은데? 자, 다 먹었나? 볼까요? 어? 어이씨. 가죽이 없어. 하나, 하나, 하나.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와. 찾았다! 찾았다! 죽어라! 죽으라고! 그렇지. 어? 아, 이건 희귀한 늑대고기. 아, 평소엔 찾아지지도 않는 건데, 또. 희귀한 늑대고기 뭐 이런 것도 얻어주고, 뭐. 화살통. 나와봐. 이거, 이거, 이거 먼저, 이거, 이거. 창. 오케이. 재료가 없다. 승냥이. 아, 늑대 안 돼. 늑대 나중에. 늑대 지금 너한테 쓸 늑대가 아니야. 저거 뭐야? 늑대인가? 아, 늑대가 어디 갔냐? 알았어. 돌덩이 같은 걸 좀 먹고 싶어도 돌이 먹어지지가 않아.